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오백육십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현재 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블랙 색상에 포매틱이 적용된 long body 모델입니다. 이십 인치 크롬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보조 옵션과 ambient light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안전띠는 생명카드를 넣어주세요.
Night vision이 적용되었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